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브레이크 한번 봅니다. 유압브레이크. 또 새로운 신규 아이템 유압 브레이크입니다. 새로운 유압브레이크 신규 아이템을 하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압 브레이크죠. 유압 브레이크인데 한번 볼게요. KUNYU라고 적혀있어요. KUNYU, KUNYU라고 적혀있는데 조금 약간 특이한 거죠. 약간 특이한 건데 KUNYU, KUA350이라 적혀있습니다. B22 이렇게 있고 KUA350, KUNYU 이렇게 적혀있고, 약간 유압 브레이크인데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적혀있거나 형상을 잘 보세요. 위에 있는 곡선면이 이렇게 돼서 볼트가 하나 채워져 있고, 브레이크 패드는 이런 사각면이 들어갑니다. 이런 사각면이 들어가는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사각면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사각으로 된 게 패드가 들어가네요. 사각형으로 돼서 길게 뿔이 올라오는 거, 이런 타입이 들어갑니다. 이런 타입이 들어가고 핀도 들어가고 캘리퍼도 이렇게 해서 들어가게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자, 보게 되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유압브레이크 KUNYU, 쿤유라고 적혀있네요. 쿤유라고 부르면 될 것 같네요. 뭐 영어니까, 그죠? 자, 이렇게 돼 있고 뒤쪽에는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주 고퀄은 아닌 것 같고 그냥 보급형인 것 같습니다. 예, 전기 자전거나 킥보드에 빨려 들어와서 설치돼서 국내에 들어온 것 같고, 요거는 잘 해놨네요. 요거는 인입되는데 요거 볼트 두 개를 풀면 이게 핸들봉에다 바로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설치는 편리하게 돼 있고, 이 브레이크 레버가 원래 이 통짜바리로 되어 있는데 원가를 아끼려고 약간 이렇게 약간 쇠판떼기처럼 이렇게 해놨는 것 같습니다. 판을 굴곡을 접은 거죠. 이게 통짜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아쉽다. 이 부분 내가 수리를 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을 써야 되니까. 그리고 이쪽에 보시게 되면 유압의 나중에 펌핑 그 압차를 조절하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bleeding하고, 여기다 나사가 있죠. 여기 나사를 꼽아서 돌리게 되면 나중에 유압 압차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죠. 유압 압차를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은 요 나사를 가지고 여기를 쪼으시면 요 스크류가 줄어들면서 이 안에 있는 실린더가 이렇게 압차를 맞춰지면서 빡빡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게 돼 있고, 지금 보시게 되면 그렇게 돼 있고요. 잠깐만요. 실질적으로 어떻게 생겼는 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길이나 느낌 오죠? 느낌 오고, 캘리퍼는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 센서가 있거든요. 센서 길이가 상당히 길게 잘 빠져 있고 2P 하네스 커넥터로 되어 있습니다. 하네스 커넥터. 근데 이게 뭐 방수잭으로 되어 있다면 선을 잘라서 아무 선이나 한 선씩 연결하면 됩니다. 유압 브레이크는 선에 대한 배선 색깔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연결하시면 되고, KUNYU라고 적혀 있습니다. KUNYU 그렇게 되어 있고, 이게 뒤쪽인데 왼쪽 오른쪽 있고 전방 후방형이 있어요. 뒤쪽에서 봤을 때 좌측이네요. 그죠? 이게 설치가 됐을 때 뒤쪽에서 봤을 때 좌측입니다. 나사도 이렇게 돼 있고, 요건 51mm 겁니다. 나중에 지금 사이즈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KUNYU 자기가 이렇게 영어가 적혀 있고, 아닌데 요 형상이 딱 자기 형상이고 패드가 그런 식으로 들어가 있다면 대체 수리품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나사가 이거 위에 나사인가 봅니다. 옆에 밑에 나사를 뽑아서 빼야 되겠죠? 이렇게 나사 뽑힙니다. 빡빡한데 공구를 써가지고 뽑아줘야 되겠죠? 이렇게 잘 돌아가죠. K KUNYU KYU KYNYU라고 적혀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어떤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같이 보시죠. KYUNU 이렇게 돼 있고요. KYUNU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KYUNU 부품이고, 자, 옵션 설명이 들어가면 요런 패드가 아니었습니다. 사각형으로 돼서 이렇게 뿔이 올라온 요런 패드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되고, 얘는 지금 약간 얇죠. 얇으면서 요런 빛깔로 돼 있죠. A350. 그래서 얘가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근데 지금 온 거는 KYU350, 얘는 지금 얘와 흡사하지만 약간 형상이 다릅니다. 패드도 다른 걸 쓰네요. 그러나 같은 제조사이기 때문에 높이나 설치가 맞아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지금 방수잭으로 되어 있죠. 방수잭 되어 있으면 상관없다 그랬죠. 얘를 잘라서 한 선씩 연결하면 된다고. 주선이 나오니까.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얘는 아니고 아까 사각형으로 되어 있었어요. 그 다음에 방수잭이 아니고 하네스 커넥터로 되어 있으니까 이건 잘라서 그냥 하나씩 연결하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보면 A 필러가 크기가 앞쪽이 호수 길이가 90cm고 뒤쪽이 1.6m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적어놨는데 상관없는 내용이고, 오일 주입 구멍 나사가 여기랍니다. 예, 오일 주입 구멍 나사가 있는지 한번 보면 여기가 오일 주입 구멍 나사가 여기가 있죠. 여기 요 나사가 오일 주입 구멍 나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오일 주입 구멍 나사입니다. 여기가 그죠? 아, 여기네요. 여기 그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요 밑에 겁니다. 요 밑에 게 오일 주입, 큰 게 오일 주입 구입 나사입니다. 오일을 주입하는 나사입니다. 거기다가 bleeding을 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뭐 잘라서 한 선씩 연결하고 테이프 발라주면 되니까 상관없고, 22.2니까 웬만한 파이프에 들어간답니다. 이게 좀 또 얘가 이제 분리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따로 연결할 수가 있고, 캘리퍼 나사 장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조절 가능한 전원 부분, 센서 위치를 아까 여기가 보통 보면 센서가 있거든요. 그거를 조정해서 브레이크 감도를 조절할 수 있다, 그런 얘기고, 이쪽 안쪽에 보시면 나사가 있어서 유압 브레이크 아까 차압을 조절할 수 있다, bleeding하고 있네요. 스트로크 브레이크 스트로크 조정 나사라고 적혀 있죠. KYU, NU. 보통 나사는 B 필러는 구멍간 구멍간 사이는 51mm고 위에 센터에서 센터까지는 75mm다. 위에서 봤을 때 좌측이고요. 근데 패드가 약간 다르지만 동등한 것이라고 보입니다. 버전이 약간 틀려져. 얘는 조금 얇게 이렇게 빼쪽하게 이렇게 생겼으나 얘는 약간 굵게 생겼네요. 듀얼 브레이크랍니다. KYUNU는 더블 피스톤 브레이크라서 다른 일반 브레이크는 한쪽에서 유압을 밀어서 이 디스크를 고정을 시키는데, 여기는 복동식으로 양쪽에서 유압을 밀려서 브레이크 디스크를 걸어주는 타입이랍니다.
유압이 들어오고 양쪽에서 이렇게 실린더가 밀어주면서 브레이크 패드가 있으면 브레이크 제동을 걸어주는 거겠죠. 패드가 이 패드가 아닌데, 그렇습니다. 일단 KYU, NU, 뭐 디스크는 들어가지 않고 따라서 하시면 되고, 그렇습니다. 104, 160에 맞아 떨어지고, 전륜 파이프 길이가 90cm, 그 다음에 1.6cm, 1.6m, 그 다음에 SM harness connect 똑같아요. 얘는 잘라서 두 선씩 연결하면 됩니다. red하고 blue하고 두 선이거든요. 연결하면 얘를 잘라버리고 연결하기 때문에 이런 타입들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는 부품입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
Like it really is. 'Cause I can't take another no. I see, I like, I go, I get. No one can hold me back.